안녕하세요, 유튜브분들. 반갑습니다. 비가 내리는 불금이네요. 오늘 이렇게 비가 이렇게 부슬부슬 내리고 있습니다. 이번 한 주도 요즘도 수고를 많으셨습니다. 비가 와요, 비가. 저는 이렇게 또 비 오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공원에 나왔습니다. 네, 비가 이렇게 내리죠. 네. 비 오는 공원 멋지죠? 하염없이 비가 내리고 있어요. 네. 요즘 분들 식사 안 드신 분들 식사를 맛있게 드시고요. 이렇게 보면 비가 이렇게 간간 내려주고 있죠? 네, 식사도 맛있게 드시고요. 편안한 저녁 시간 되시고 편한 밤 되세요. 오늘도 이렇게 비가 오네요. 다행히 비는 오지만 날씨는 춥지 않습니다. 네. 행복한 불금 저녁 보내시고요. 네, 내일 주말인데요. 네, 주말도 행복한 주말 되시고요. 여기는 이렇게 차들도 많이 이렇게 지나가고 그렇답니다. 네, 보이죠? 차들 이렇게 지나가고 있어요. 행복한 불금 저녁 시간 보내세요. 또 운동하러 나왔습니다. 네. 비가 오니까 네, 판암근린공원에 이렇게 밤 야간 경치가 더 멋지네요. 네, 편한 저녁 시간도 보내세요. 늘, 늘 응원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 네, 감사드립니다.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빗소리 들으세요. 빗소리. 비가 간간히 비 내리는 게 멋지죠? 아주 멋져요. 빗소리가 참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네요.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